우리가 과거 흐름에 대입해서 현재 차트를 체크를 해본다면 오히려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을 때는 보통 기회로 작용했던 적이 많았다라는 점을 유의미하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자, 여기에 더불어서 과거 나스닥이 현재처럼 큰 조정을 받았을 때 차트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도에 경제 위기가 찾아왔을 때 이 나스닥의 과매도 지수가 빨간 선 아래로 내려가면서 최저점을 표시를 해줬었고요. 이후에 시간이 흘러서 2020년도 코로나 때도 빨간 선에 거의 근접하는 하락이 나와주면서 조정의 마무리를 알려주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과 나스닥이 동반 상승을 하고 조정장이 크게 찾아왔을 때 2022년도와 2023년도의 중간쯤 또다시 엄청난 투매가 발생하면서 이때도 저점인 경우가 형성이 됐었다. 자, 지금도 엄청난 투매가 형성이 되고 과매도 지수가 매수를 할 만한 영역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관세 전쟁이 정점으로 치닫으면서 비트코인 시장, 나스닥 시장이 동시다발적 패닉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나스닥 지수가 빠졌던 퍼센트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 나스닥이 개장하고 나서 일봉 기준 역대 최고의 하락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거대한 하락을 기록하고 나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갔었는지, 이런 과매도 구간에선 우리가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매도 관점으로 내가 가진 비중을 다 덜어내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현재와 같이 경기 침체 이슈가 나왔을 때, 그리고 나스닥이 엄청난 폭락을 보여줬을 때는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체크해보고 과거 흐름이 현재도 유사하게 이루어진다면 우리가 앞으로 가져갈 포지션을 조금 더 명확하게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거시적인 관점에서 앞으로 시장 분위기를 파악해보고 향후에 어떻게 흘러갈 수 있을지에 대한 가능성이 무엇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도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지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고점 대비 약 29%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비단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여러 알트코인들의 차트를 살펴보시면 고점에서 70%, 많게는 90%까지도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7, 80%, 크게는 90% 하락이 나왔으니까 이 시장이 끝난 거 아니냐, 더 이상 올라가기는 힘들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관점의 변화가 필요한 부분은 뭐냐면, 보통 지금과 같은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야 코인들이 일시다발적으로 상승을 했다는 점을 우리는 유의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과거 불장 때 상장했던 여러 코인들을 보시면 상장하고 고점에서 크게는 97% 정도 하락을 보여주기도 했고 적게는 91% 정도 하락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하락이 나온 이후에야 세력들이 박스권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흔적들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 이후 가격을 견인해주는 모습이 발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 흐름에 대입해서 현재 차트를 체크를 해본다면 오히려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을 때는 보통 기회로 작용했던 적이 많았다라는 점을 유의미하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자, 여기에 더불어서 과거 나스닥이 현재처럼 큰 조정을 받았을 때의 차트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도에 경제 위기가 찾아왔을 때 이 나스닥의 과매도 지수가 빨간 선 아래로 내려가면서 최저점을 표시를 해줬었고요. 이후에 시간이 흘러서 2020년도 코로나 때도 빨간 선에 거의 근접하는 하락이 나와주면서 조정의 마무리를 알려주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과 나스닥이 동반 상승을 하고 조정장이 크게 찾아왔을 때 2022년도와 2023년도의 중간쯤 또다시 엄청난 투매가 발생하면서 이때도 저점인 경우가 형성이 됐었다. 자, 지금도 엄청난 투매가 형성이 되고 과매도 지수가 매수를 할 만한 영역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제가 영상 처음에 우리의 관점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뭐냐면, 이런 과매도 구간은 오히려 수요와 매수가 들어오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경제 상황이 좋지 않고 나스닥 지수가 크게 하락을 하는데 어떻게 그게 수요가 좋고 매수의 기회로 볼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데이터는 이더리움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상위 1% 지갑 주소의 보유 물량입니다. 이더리움이 고점에서 굉장히 크게 하락하면서 상위 1% 고래들은 보유 물량을 엄청나게 늘려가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고래들은 정확하게 개미와 반대로 행동을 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보통 개미들은 비트코인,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때 매매를 하고 떨어질 때 매도를 하죠. 즉 고점에 매수를 하고 저점에 손절을 하는 이런 악순환을 반복하고 있는데, 고래들은 어떻게 한다? 정확하게 반대로 한다는 겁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그리고 이러한 횡보 구간을 보여줄수록 보유 물량을 쭉쭉쭉 늘려나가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더불어서 글로벌 비즈니스 사이클과 이 비트코인의 차트를 비교를 해보게 되면 글로벌 비즈니스 사이클이 저점일 때, 즉 경기가 좋지 않을 때 비트코인의 저점일 때가 많았고요. 이 비즈니스 사이클이 확장기일 때, 경기가 좋았을 때는 비트코인의 고점이 나왔다는 패턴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사이클의 저점과 가격의 저점, 그리고 사이클의 고점과 가격의 고점을 비교해보면은 우리가 유의미한 인사이트를 찾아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경기가 좋았을 때는 오히려 고점 시그널인 경우가 많았고, 경기가 나빴을 때 사람들이 경기 침체가 왔다, 더 이상 올라가기 힘들다, 주식시장 그리고 코인시장에 돈이 없다라고 얘기한 순간들이 역설적으로는 기회였다는 겁니다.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굉장히 간단한 문제인데, 경기 축소기에는 시장에 돈을 풀기 위해서 양적 완화 정책을 펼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가 너무 좋을 때는 오히려 긴축 정책을 펼치는 게 일반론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경기가 너무 좋고 시장에 돈도 많이 존재를 하니까 우리가 이 시장에 있는 돈을 어느 정도 흡수해도 되겠다, 유동성을 줄여도 되겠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경기가 너무나도 호황일 때, 이럴 때는 오히려 가격이 줄어들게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경기가 너무 좋지 않을 때는 오히려 유동성 완화 정책을 펼치면서 시장에 돈을 공급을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주식 이러한 위험 자산군이 역설적으로 상승을 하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실제 제가 텔레그램에 최근 올려드렸던 자료를 보시면 나스닥 지수는 기술주들이 대량 청산되면서 헤지펀드들까지 줄청산을 당했고 역사상 최대 하락률을 기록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지만 나스닥 지수가 단기간에 역대급 하락을 보였을 때 아이러니하게도 이를 추가 하락보다 반등의 기회로 보는 시각이 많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과거 나스닥 차트와 최대 하락률 차트를 비교를 해보면요, 아주 큰 하락이 나왔을 때는 유의미하게 차트에서 저점으로 작용했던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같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고점에서 매수를 하고 저점에서 매도를 하지만 정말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세력들은 이렇게 바닥으로 지수가 내려 꽂았을 때마다 매수를 했기 때문에 돈을 잃지 않고 내가 가진 돈을 굉장히 크게 불려낼 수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더불어서 제가 단기적으로 매수를 들어갈 만하다라고 말씀드린 자리에서 모두 반등이 나와줬던 거 여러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텔레그램에 모든 내역이 나와 있긴 하지만 매수에 들어갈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자리들이 자, 이 가격대, 이 가격대, 이 가격대, 이 가격대가 있었고요. 해당 자리에서 많게는 10%, 적게는 2, 3%씩 반등을 하면서 단기적인 반등 구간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텔레그램에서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왜 계속 매수 자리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냐면 장기적인 그림에서 확실한 저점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저는 계속 롱 자리만 체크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비트코인이 크게 반등했던 76,000에서 78,000 구간은 demand zone으로 작용해서 유의미한 수요가 발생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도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위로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 충분히 도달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RSI 또한 4시간 봉상 굉장한 과매도 구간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단순하게 RSI가 과매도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거냐? 그러면 RSI가 과매도일 때마다 매수를 하거나 롱에 들어가면 절대 돈을 잃지 않는 거냐? 또 이렇게 질문을 주실 수가 있는데, 차트에서 유의미한 수요 구간에 진입을 하고 그 다음 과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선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당연히 아무것도 없는 차트에 RSI만 과매도라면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유의미하게 지지가 여러 번 나왔던 구간에서 과한 매도라는 건 차트가 우리에게 여기서는 충분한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을 해주는 것과 동일하다는 거죠. 그리고 저번 하락 파동의 길이와 현재 하락 파동의 길이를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 비슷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보통 하락 파동이 마무리될 때는 1대1의 비율로 마감을 하고 하락이 멈추게 되는데 1대1 비율로 하락을 하면서 유의미한 수요 구간에 도달을 하고 그리고 과매도가 발생을 했다는 건 충분히 진입을 해볼 만한 위치에 놓여져 있다라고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죠. 자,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나스닥 지수의 현재 같은 과매도 구간은 길게는 10년 동안도 찾아오지 않고 적게는 3, 4년에 한 번 오는 기회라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 추가적인 매도가 어느 정도 발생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과매도 구간에서는 더 떨어지기는 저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바닥을 다져주는 움직임이 나오게 되면 충분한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는 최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아무리 꺾여도 결국에는 우상향을 하는 자산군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르는 길목에 과매도가 나온다면 그때를 기회로 삼고 진입하는 게 가장 현명한 매매가 될 수 있습니다. 역사가 그렇게 반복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흘러갈 거라는 가정하에 현재와 같은 과매도 구간은 우리에게 아주 좋은 기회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아주 긴 시장 프레임에서는 반감기 이후 상승폭까지 계산을 했을 때 아직은 비트코인 상승장이 끝나지 않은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상승장이 끝나기 위해서는 적어도 2025년 10월부터 11월 정도는 돼야 상승장이 끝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과거가 현재까지 역사적으로 세 번 반복이 됐는데 지금도 반복이 된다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은 얼마든지 열려 있고 지금은 비트코인 폭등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 초록색 배경으로 변하는 구간이 비트코인의 폭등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충분히 지금 폭등 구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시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충분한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다. 자, 왜냐면 나스닥 지수도 그렇고 현재 비트코인도 굉장한 과매도권에 진입을 했는데 오히려 이더리움 고래 같은 경우는 추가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우리가 여기서 포기를 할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로 접근해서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추가적인 브리핑 같은 경우 그리고 데이터 분석 같은 경우는 제가 제 텔레그램 방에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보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후에 시황은 다시 텔레그램 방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후 시황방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